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PLC 도우미 곰돌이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왜 PLC를 배워야 하는지 깊이 있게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이번 영상은 조금 길지만 끝까지 보신다면 PLC의 중요성과 앞으로의 가능성을 확실히 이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1. 산업혁명과 공장의 탄생. 먼저 PLC가 왜 중요한지 이해하려면 산업혁명 이야기를 잠시 해야 해요. 18세기 석탄을 에너지원으로 삼은 기계가 발명되면서 세상은 크게 바뀌었죠. 바로 증기기관의 등장입니다. 증기기관은 기존의 노동 집약적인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전에는 사람이 직접 손으로 일을 해야 했지만 기계를 활용하면서 생산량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죠. 그 결과 수많은 공장이 생겨나게 되었습니다. 공장은 대량 생산을 가능하게 하고 우리가 지금 당연하게 사용하는 제품들을 만들어냈죠. 하지만 초기의 공장은 여전히 많은 인간 노동력을 필요로 했습니다. 기계를 돌리는 것도 생산 과정을 관리하는 것도 모두 사람이 해야 했으니까요. 2. 공장 자동화의 필요성. 초기 공장은 몇 가지 큰 문제를 안고 있었습니다. 효율성 부족. 사람이 모든 과정을 관리하니 속도가 느렸죠. 비용 증가. 많은 노동자가 필요하니 인건비가 높았습니다. 품질 불균형. 사람이 작업하다 보면 실수가 발생하기 마련이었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등장한 것이 바로 공장 자동화입니다. 공장 자동화란 기계와 시스템을 이용해 생산 과정을 자동으로 처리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단순 반복 작업을 기계가 대신하면서 효율은 높아지고 비용은 줄어들며 품질은 균일해졌죠. 3. PLC란 무엇인가? 그럼 공장이 자동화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바로 제어 시스템입니다. 기계와 설비가 스스로 움직이고 작동하려면 명령을 내릴 두뇌가 필요하죠. 이 두뇌 역할을 하는 장치가 바로 PLC Programmable Logic Controller입니다. PLC는 말 그대로 프로그래밍이 가능한 논리 제어 장치입니다. 공장에서 기계와 장비를 제어하고 관리하는 역할을 하죠. 쉽게 말하면 공장의 모든 작업을 지휘하는 작전 사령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4. PLC의 실제 역할. 그럼 PLC가 실제로 어떤 일을 하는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음료수 공장을 운영한다고 가정해보세요. 컨베이어 벨트가 병을 이동시킵니다. 병이 정확한 위치에 도달하면 음료가 채워집니다. 뚜껑이 자동으로 닫히고 라벨이 붙습니다. 완성된 음료는 박스에 포장됩니다. 이 모든 과정이 정확하게 진행되려면 PLC가 필요합니다. PLC는 센서로부터 데이터를 받아들여 상황을 파악하고 필요한 명령을 내려 기계를 작동하게 만듭니다. 5.
PLC의 구조와 작동 원리. PLC의 구조는 간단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입력부 인풋 센서나 스위치에서 데이터를 받는 부분입니다. 처리부 CPU 데이터를 분석하고 논리 연산을 수행하며 명령을 내리는 두뇌입니다. 출력부 아웃풋 모터, 밸브, 표시등 등으로 명령을 전달하는 부분입니다. 이 세 가지가 유기적으로 작동하면서 공장에서 일어나는 모든 작업을 자동으로 제어합니다. 6. PLC의 장점. PLC는 왜 이렇게 중요한 역할을 할까요? 여기에는 몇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유연성. 프로그램을 바꾸면 공장의 작업 방식도 쉽게 변경할 수 있습니다. 안정성. 기계가 오류 없이 안정적으로 작동하게 만듭니다. 확장성. 다양한 기기와 연동이 가능해요. 효율성. 사람이 직접 관리할 필요 없이 빠르고 정확한 작업이 가능합니다. 7. PLC의 현재와 미래. 현재 PLC는 제조업, 물류, 자동차 생산, 식품 가공 등 거의 모든 산업 분야에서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스마트 팩토리 시대가 오면서 PLC는 더욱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어요. 스마트 팩토리는 모든 공정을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자동으로 최적화하는 공장을 말합니다. 이 과정에서 PLC는 핵심적인 역할을 합니다. 앞으로 AI와 IoT 기술이 발전하면 PLC의 가능성은 더 커질 것입니다. 8. 우리가 PLC를 배워야 하는 이유. 그렇다면 왜 우리가 지금 PLC를 배워야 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미래의 핵심 기술 공장 자동화는 앞으로도 계속 확대될 것입니다. 높은 수요. PLC 기술을 가진 인재는 현재도 앞으로도 매우 필요합니다. 다양한 기회. PLC는 단순한 제조업뿐 아니라 물류, 건축, 심지어 스마트홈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되고 있습니다. PLC를 배우면 여러분은 이 모든 분야에서 활약할 수 있는 미래 인재가 될 수 있습니다. 9. PLC를 어떻게 배울 수 있을까? 그렇다면 PLC를 어떻게 배울 수 있을까요? 기초이론 공부. PLC의 기본 원리와 작동 방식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실습 경험. 직접 PLC를 프로그래밍해보고 기계와 연동하는 과정을 배워야 합니다. 프로젝트 경험. 실제 공장 자동화 시나리오를 설계하고 실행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 모든 과정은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제가 앞으로 차근차근 도와드릴게요. 결론. 오늘은 PLC의 중요성과 우리가 왜 배워야 하는지, 그리고 PLC의 미래 가능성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PLC는 단순히 기계를 움직이는 도구가 아니라 미래 산업의 중심을 이루는 핵심 기술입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PLC를 배우기 위한 첫 단계로 PLC의 기초 이론과 간단한 프로그래밍 실습을 다뤄보겠습니다. 기대되시죠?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PLC와 함께 성장하는 곰돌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